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건설업 기업 경기 실사 지수, 자, 이 건설 경기에 대한 어떤 그 기준이 되는, 어, 지표죠. 그때 삼월이 이천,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삼월이 칠십팔이었다라는 거예요. 이때부터 이제 꺾어진 거죠. 그죠? 음, 부동산 경기가 피크를 치고 꺾어지기 시작했는데, 에, 지난 이월이죠. 올 이월, 이월에 오십육, 그리고 삼월에 오십일, 계속 떨어지고 있죠. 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비에스아이라는 것은 백보다 낮을수록 경기 호전보다 악화를 예상한다. 아, 그러니까 지금 뭐, 어, 우리 건설 경기가 뭐 거의 바닥이잖아요. 자, 제가, 어, 한 며칠 전에 그, 어, 청약 홈에 들어가서 청약 상황, 경쟁률, 분양 상황을 한번 우리가 검토해 봤죠. 해보니까 뭐 서울 경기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뭐 서울, 어, 서울은 그렇다 치더라도 경기도도 입지가 약간 떨어지는 데는, 음, 한 뭐 칠십 퍼센트 이상 분양이 안 되고 그랬죠. 지방은 팔십 퍼센트, 그죠? 음, 뭐 지방에 이제 분양가가 아주 싼데, 싸고 입지가 괜찮은 데는 뭐 분양이 됐지만 대부분이 그런 지역은 이 별로 없어요. 대부분이 입지는 별로이고 분양가는 다 비싼 지역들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 분양이 뭐 팔십 퍼센트 이상 또는 칠십 퍼센트 이상 안 되고 있어요. 계속 쌓이고 있어요. 자, 그런데 <clears throat> 그 건설회사들이 에, 그 사업에서, 그 자체 사업에서 주택 사업에 차지하는 부분이 대부분이 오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사이, 평균 육십 퍼센트 이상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건설 경기, 건설 경기에서 주택이, 주택 사업이 안 된다는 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이, 이 우리가 그 가만히 생각을 하면 뭐 상가나 아파트, 뭐 지식형 산업센터, 자, 그런 거 여러분들 잘 사세요? 잘 안 사요. 아파트도 원래 잘 안 사요. 우리가 아파트를 사는 것은 에, 돈의 가치가 떨어질 때, 그죠? 금리가 뭐 오 퍼센트 가던 게 갑자기 이 퍼센트 갔다. 자, 그러면 이제, 에, 부동산이 매력이 있어지는 거예요, 그때. 그 다음에, 음, 다시 상승할 때, 그죠? 어, 계속해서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거야. 시중에 돈은 많아지고, 우리 뭐 경기가 좋아가지고. 자, 그럴 때 사는 거야. 그런데 지금 그런 조건이 안 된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그런데다가, 어, 또 세제는 굉장히 또 불리하게 돼 있어. 뭐 투자하면, 음, 뭐 추가로 내야 되는 세금도 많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이 지금 팔릴 기미가 없어요. 어, 팔릴 상황이 아니야. 실수요자들이 입지 좋은 데는 사지만은 뭐 투자로 들어가고 그럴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음. 이게 일반적인 어떤 부동산의 어떤 그, 그 뭐랄까요?
거래의 습성이에요. 거래의 본질이에요. 자, 그래서 상가나 아파트 이런 거 안 팔리면은, 예, 건설사들은 어려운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그래서 정부가, 어, 어, 피에프 때문에 이제 그동안 이제 건설사들이 물 들어올 때 이제 또 사업을 많이 벌렸잖아요. 그 사업들을 많이 벌렸는데 이게 지금 수습이 안 되고 있어요. 음, 지금 선거 때 때문에, 선거철이기 때문에 좀 막아주고 있는데, 예, 그 뒤로 사월 이후로, 어, 건설사들이 대규모로 부도가 날 수 있다라는 그 설이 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가, 어, 선제 조치를 몇 가지 했어요. 어, 일단 뒤, 뒤에서 보시겠지만은 엘에이치에서, 어, 토지를 역경매해서 매입해주거나 씨알 리츠로 미분양 주택을 사주거나, 그리고 공공기관의 공사들이 있잖아요. 그걸 이제 시, 음, 요즘 이제, 에, 그 인건비가 오르고 자재값이 오르니까 단가가 안 맞으니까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인상을 해주거나 그런 몇 가지 정책을 쏟아내고 있어요, 지금. 음. 자, 요즘, 음, 주식시장에 에, 다른 주식들은 다 잘 가요. 음, 특히 반도체 주식들은 잘 가는데 건설주는 완전 바닥이야. 뭐 이건 바-, 뭐 계속 떨어져. 뭐 바닥이 없어요. 자, 그건 왜 그래요? 바로 이런 사월 대란 위기설 때문에 그래요. 사월 대란 위기설. 지금 피에프가 부실이, 이, 피에프 부실이 아니죠. 음, 총액이 나간 게 백삼십오조. 그죠? 백삼십오조인데 지금 국가에서 보증 한도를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십오조까지 늘렸다가 뭐 삼십오조까지 더 늘리겠다. 자, 그렇게 했잖아요. 예, 그만큼 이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 건설사들이 지금 피에프로 벌린 사업들이 무슨 주택 사업도 있지만, 근데 문제는 주, 지방에서 주택 사업도 안 되잖아요. 뭐 울산 같은 데서는 그 신정동, 남구 신정동 그런 좋은 지역에서도 분양해도 안 돼. 그죠? 어, 뭐 대전도 마찬가지고, 대전도 마찬가지로 뭐 비싸면 분양 안 돼요. 지방은 안 돼. 왜냐면 비싸게 사서 별로 뭐 이익이 날 거, 날 수가 없는 가격대로 분양을 하니까. 음, 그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그 부-, 미분양 주택의 숫자를 봐야 돼요. 자, 이월 말 기준으로 보니까 육만 사천팔백칠십사 호. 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전월 대비 일 점 팔 퍼센트, 어, 천백십구 호가 늘어났어요. 칠 개월 연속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죠. 삼월달, 사월달 계속 늘어나겠죠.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지방에서는 분양이 안 돼요. 지금 분양이 안 된다. 뭐 우리가 확인했듯이. 자, 이중 준공 후 미분양, 준공을 했는데도 이, 이 안 팔린 거야. 악성 미분양이죠. 전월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어, 이것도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만 천팔백육십칠 호. 어, 그래서 전국에서 지금 미분양 주택이 가장 많은 지역은 대구 구천구백이십칠 호. 아, 대구는 참 문제가 많아요. 그죠? 어, 준공후 미분양은, 어, 전남이 천삼백이 호. 자, 이렇게, 예, 물량들이 쌓이고 있다. 자, 그래서 정부가 그런 미분양 주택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에, 씨알 리츠, 씨알 리츠를 도입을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예. 자, 그런데 이, 이 씨알 리츠로 해결하려고 하면 얼마나 돈이 드냐면, 자, 보시면, 자, 일단 미분양 주택이 오만 이천구백십팔 호, 그죠? 어, 이 주택을 호당 삼억 원으로만 계산해도, 이 삼억짜리가 별로 없죠. 그죠? 뭐 기본 사억 원 되겠죠. 어쨌든 삼억 원으로만 계산해도, 어, 씨알 리츠로 들어와야 되는 돈이 십오조가 들어와야 돼. 그죠? 십오조가 쉽지 않은 일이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정부가 이제 몇 가지 대책을 내놨어요. 일단은 에, 피에프, 어, 사업이 진행되지 않는 피에프 부지를 매입을 해주겠다. 아, 그러니까 니들 산 가격에서, 어, 예를, 예를 들어 이제 엘에이치에서 샀던지 아니면 뭐, 어, 다른 데서 샀던지 산 가격에서 마이너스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해서 팔아라. 어, 니들도 손해보고, 자, 우리도, 어, 가지고 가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부가 사주겠다. 경매로 나가면 그거 뭐 잘 받아야 오십 퍼센트잖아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잖아. 그러니까 그냥, 음, 역경매 형식으로 엘에이치한테, 에, 넘겨라 라는 거죠. 고, 어, 그거, 그게 이제 있는 거고, 대신에 이제 기업이 나중에 네 형편이 좋으면 도로 사가라 줄 테니까, 그죠? 뭐 금리 이자 뭐 해가지고 줄 테니까. 자, 그리고, 음, 이 미분양 주택에 대해서는, 에, 씨알 리츠, 이제 이, 이런 상품이 있어요. 이, 이, 아, 이렇게 운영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자, 이런 리츠 상품을 만들어서, 어, 매입을 해라. 어, 이제 투자를 해라 이거죠. 투자를 유치해주겠다. 이걸, 이런 상품을 허용하겠다라는 거예요. 허용하겠다. 지금까지 허용, 예, 예전에 했다가, 아, 그동안 못하겠는데 이제 허용을 하겠다. 대신에 이제 혜택을 줘야죠. 그죠? 이렇게 투자를 하는데, 예, 취득세 중과를 제외해주고 종부세 합산을 배제해주고, 자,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고, 그리고 정부가 또 공공공사비를 올려주겠다. 그죠? 올려줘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려줘서, 예, 공공공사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그죠? 어, 배려를 해주겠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건설, 어, 아까 그리고 처음에 얘기했듯이 한 피에프 보증 금액을 삼십오조까지 확충하겠다. 여러분, 지금 건설 쪽은 뭐 정부가 그냥 쏟아붓고 있어요. 호재들을. 그죠? 근데 주식시장에 반응이 없어.